자, 이번 순서는 세계 딸기 엑스포를 향한 달콤한 유혹의 논산, 대한민국의 헌츠빌, 국방산업의 도시 논산을 알리는 비전 선포식이 있겠습니다.
네, 비전 선포식을 진행해 주실 세 분을 무대로 모셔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아, 논산 시민을 대표해서 내동초등학교 삼 학년 강예린 어린이와 아, 이천이십삼 년 논산 딸기축제 추진위원회 권평식 위원장님, 그리고 백성현 논산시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우리 아유, 강예린 어린이 아주 일찍 올라왔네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아, 네. 여기 예쁘게 서고요. 가운데로 갈까요? 네. 네, 이번 비전 선포식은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서 이색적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상현실 세계인 메타버스는 아마 모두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요즘에는 대화형 인공지능이 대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대화형 인공지능은 논산 딸기축제와 논산 딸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총 세 가지 질문을 무대 위에 올라오신 세 분이 에이아이에게 차례대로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 강예린 어린이. 아이고, 너무 예쁘다. 예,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핀마이크 찾는데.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누군지.
안녕하세요. 내동초등학교 삼 학년 강예린입니다.
네. 네. 아, 아, 본인 소개를 읽으면서 하네요.
아직 준비한 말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강예린 어린이 오늘 떨리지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마이크는 여기 있는, 붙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초등학교 삼 학년의 아, 예린이 어린이가 우리 논산 딸기에 대해서 뭐가 궁금할지 본인이 궁금한 거를 한번 에이아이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은 왜 논산딸기를, 논산딸기를 좋아할까요?
자, 어린이들은 왜 논산 딸기를 좋아할까요?
어, 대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선 논산 딸기는 맛이 좋습니다.
네.
논산 딸기는 달콤하고 산뜻한 맛이 있어서 어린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라고 하네요. 자, 에이아이가 두 번째, 아, 논산 딸기 어린이들의 건강에 좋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다. 야, 면역력 강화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지금 에이아이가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제 이해됐어요? 아, 지금 본인이 에이아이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어, 대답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긴장하면 이럴 수 있습니다. 네, 하여튼 면역력 건강에 좋고 머리가 똑똑해지고 더 예뻐진다고 그래요.
아우, 네.
네, 자,
네, 논산 시민을 대표해서 우리 삼 학년 친구가 함께해 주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권평식 논산 딸기 축제 위원장님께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자, 논산 딸기 축제에 방문하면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자, 축제에 오면 좋은 점.
무엇일까요? 네.
딸기 농장에서 직접 수확한 딸기 맛볼 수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 즐길 수 있다.
음, 맞지요?
오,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딸기 농장 체험뿐만 아니라 먹거리, 쇼핑, 문화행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다. 아, 그렇죠.
아, 똑소리 나게 대답을 해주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시장님께서도 또 질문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논산 딸기 축제가 세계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합니까?
세계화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냐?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대답을 해줍니다.
세계화가 되기 위해서 해외 마케팅 이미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홍보를 강화해야 된다. 어, 그렇죠. 다양한 나라의 참여를 유도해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딸기 생산 지역의 대표 딸기 축제에 참여시켜 비교와 교류를 하자. 어우, 세 가지가 또 있어요. 혁신이 필요하고요. 새로운 아이디어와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새로운 매력을 제공하고 방문객들의 참여도를 높여야 합니다. 라고 우리 에이아이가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런 방안들을 얘기해 주는데 실제로 베트남에 다녀오셨잖아요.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죠.
네. 그 반응도 뜨거웠다면서요.
아, 예, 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사탕 부케를 만들죠. 그 베트남에서는 딸기로 부케를 만들고 딸기로 꽃다발을 만들어서 바로 선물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발렌타인이나 이런 데이 때, 화이트데이 때는 이 딸기 바로 부케, 딸기 꽃다발이 최고의 가치라고 합니다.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저는 새롭게 지금 어 괜찮겠다.
<laughs> 음.
딸기로 부케를 만드는 것만큼 얼마나 더 예쁠까요? 붉게 물든 그 딸기를 보면서 그 사랑이 더욱더 뜨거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비전 선포문 또 낭독이 준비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비전 선포문 낭독에 함께해 주실 특별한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역대 축제 운영위원장님을 모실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먼저 일 대 박덕병 위원장님,
네, 삼 대 한상덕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사 대 조명언 노명현 위원장님,
오 대 이부석 위원장님 모시고요.
육 대 유영수 위원장님.
칠 대 천전규 위원장님 모두 모시겠습니다.
네, 그동안 우리 이십오 회째를 맞이하는 논산 딸기 축제가 아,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기까지 아, 역대 우리 추진위원장님들께서 얼마나 많은 또 땀을 흘리시고 심혈을 기울이고 또 애정을 듬뿍 담아서 준비를 하셨습니까? 아, 정말 그동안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크게 보내주시지요. 예. 자, 이제 모두 위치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선포문을 낭독하려면 선포문이 필요하겠죠. 자, 비전 선포문 전달도 디지털 시대에 맞춰서 특별히 케이티에서 개발한 인공지능 로봇이 해준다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요즘 저 이 인공지능 로봇 참 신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야, 신기하네요.
네.
세상에 축제 무대에 이런 지능 인공지능 로봇이 등장할 줄이야.
<laughs> 네.
예.
자, 선포문은 시장님께서 선포문 시작 말씀을 해주시게 되고요. 논산시민 대표 어린이 또 권평식 위원장님, 백성현 시장님 순서로 선포문 항목을 차례대로 낭독을 하게 됩니다. 시장님까지 낭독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사회자의 신호에 맞춰서 거치대에 선포문 피켓을 거치하는 것으로서 비전 선포식 퍼포먼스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에 저 딸기를 꽂는 거예요.
자, 또 이제 어디로 이동할까요?
네. 자, 한 분 한 분께 또 피켓을 전달을 하러 가네요.
그렇네요. 네. 자, 일단 전달을 받으시고. 참 신기한, 저는 이거 항상 볼 때마다 신기하더라고요.
네.
자, 우리 위원장님께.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전달이 된 것 같지요? 자, 그럼 백성현 시장님께서 힘찬 시장 말씀으로 어, 선포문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논산딸기축제 비전 선포문. 논산딸기축제는 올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 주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한국방문의 해 K컬처 백 대 관광 이벤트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 논산딸기축제 개막을 맞아 육군 병장이라는 새로운 논산 브랜드를 제정하고 논산딸기축제의 글로벌화와 딸기 산업의 발전을 위해 온 시민의 염원과 뜻을 모아 다음과 같이 세계 딸기 엑스포 비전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하나, 우리는 달콤하고 맛있는 딸기 축제가 앞으로 더 큰 축제가 되기를 희망한다.
하나, 우리는 논산 딸기 축제를 전 세계인이 함께하는 세계 딸기 엑스포로 발전시켜 나간다.
하나, 논산시에서는 논산 농산, 농특산물 브랜드를 육군 병장으로 제정하고 딸기 산업의 발전을 위하여 논산 딸기의 세계화에 노력한다.
자, 이제 카운트다운 구호에 맞춰서 앞에 단상에 보이는 홈에 비전 선포문 피켓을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잠시만요. 먼저 위치에 살짝 맞춰주시고요. 저희가 오부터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마지막 카운트 일 다음 딸기라는 단어에 맞춰서 거치대 홈에 비전 보드를 꽂아주시면 되고요. 함께해 주시는 역대 위원장님께서도 거치에 맞춰서 소지하고 계시는 플랜카드를 머리 위로 활짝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객석에 계신 여러분들도 함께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사삼이일 딸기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온 시민의 염원과 뜻을 모아 세계 딸기 엑스포를 위한 비전을 선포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딸기!
오, 사, 삼, 이, 딸기! 네, 이천이십사 년 딸기 박람회 성공 개최를 거쳐 성공적인 세계 딸기 엑스포 개최를 모두가 함께 기원하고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비전 선포식을 함께해 주신 역대 위원장님들, 그리고 강예린 어린이, 권평식 위원장님, 그리고 백성현 시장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이제 안내에 따라서 자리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